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.
안녕하세요. 평창 아줌마예요. 아, 오늘 제가 강릉에 있는 어, 영진항에 바다 낚시하러 왔네요. 와, 고기 낚았네요. <laughs> 와, 오, 망상어. 아, 오, 고등어 잡았네요. <laughs> 고등어가 잡았어요. 오, 고등어 낚았네요. <laughs> 와, <laughs>
떨어지기 전에 빨리 잡아야 돼.
빨리 잡아주세요. <laughs> 오, 고등어. 어, 고등어. 어, 완전 눈이 크네요. <laughs> 아, 전갱이 잡았습니다. <laughs> 아, 오늘 고등어 세 마리에 전갱이 한 마리 잡고요.
아침, 이제 원래는 새벽에 잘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. 말로는. 예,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.
한 세네 마리 또 놓쳤네요.
우리도 이제 처음 와봤는데
또 망상어 두 개 잡고요.
한 이 미터에서 한 삼 미터 그 사이요.